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비천한 저희들을 예수 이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또 이렇게 온 세상에 말씀이 희귀한 이런 때에 저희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공급하여 주시고 영혼의 자유와 쉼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지금 이 자리에 저희가 말씀을 사모하여 모여 사오니 주님의 성령님께서 저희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저희 심령의 확신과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차 미래로 교회 목장 성경교사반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 자, 오늘 위치 이동을 했습니다. 사르밧이 어딘가 지도를 잠시 보시죠. 인쇄되어 있죠. 거기 보시면 갈릴리 호수가 이스라엘에서 맨 위쪽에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지역에서 좀 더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먼저 나타나는, 또 우리 지도에도 보면 여기 두로까지만 나와 있는데 두로 위쪽입니다. 두로 위쪽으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더 올라가면 사르밧이 나오고 거기서 십 킬로미터 더 올라가면 시돈이 나옵니다. 두로와 시돈 이런 이제 묶어서 주로 이야기하고요. 여기 사르밧은 이제 시돈에 속한 지역이다. 이래서 특히 시돈 이 지역은 바알 우상, 그 우상 숭배의 본부, 본거지. 그렇게 본거지에 속해 있는 사르밧으로 엘리야가 지금 들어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합이나 이세벨이 엘리야가 어디 있는가 찾을 때 엘리야가 사르밧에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할 수가 없죠. 예, 하나님의 신의 한 수. 그래서 그릿 시내가에서 얼마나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나머지 시간들은 삼 년 육 개월간의 나머지 시간은 가뭄 끝날 때까지 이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먹고 마시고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시면 엘리야에게 말씀을 주시고 위치를 이동하라. 구 절에 보면은 시돈에 있는 사르밧으로 가라. 그곳에 한 과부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였어 이랬는데 명시적으로 말씀하였다는 이런 해석도 있지만 또 그 마음에 감동을 주어서 이런 말씀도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자, 여기 등장하는 사람이 과부입니다. 시돈의 과부. 시돈의 과부를 통해서 이 사람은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인데 굉장히 생계가 막막한 사람. 그리고 오늘 보시면 곧 얼마 있다가 죽을 사람. 그래서 시돈의 과부. 엘리야가 일어나서 사르밧으로 가서 마침 성문에서 한 과부가 땔감을 줍고 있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사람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마실 물을 한 그릇 떠다 주세요 했을 때 그 여인이 물을 가지러 가는데 그 당시에 이 고대 근동에서는 나그네에게 물을 제공한다 하는 것은 굉장한 신성한 의무로 이렇게 여겨지기 때문에 본인이 기꺼이 이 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물을 가지러 갑니다. 그런데 다시 여인을 불렀다. 여기 포인트가 있습니다. 십일 절에 다시 여인을 불러서 먹을 것도 조금 가져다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무리한 부탁입니다. 무리하죠. 물은 그나마 되지만 보시다시피 밀가루 한 줌, 기름 몇 방울밖에 없는 이 사람에게 먹을 것도 조금. 이것은 아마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이 과부가 하나님이 준비한 그 사람이 맞는지 지금 확인하고자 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근데 사실 과부는 이 요청을 들어주기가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여유가 없기 때문에. 여유가 좀 있었으면 빵도 굽고 뭐 해서 들고 올 건데 없다고 했습니다. 여자가 가진 것이 없다. 그래서 십이 절에 여인이 하는 이 말은 어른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 이것은 개역개정에 보면 당신의 하나님. 그래서 이 여자가 볼 때 이 엘리야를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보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언급하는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이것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신의 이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당신들이 섬기는 그 신의 이름을 두고 하는 이 내용이지 신앙심과는 관계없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진 것은 이와 같습니다. 여자가 가진 마지막 자원, 가루 한 줌하고 기름 몇 방울. 그리고 여자는 마지막 준비를 합니다. 땔감을 줍습니다. 이 땔감에 불을 붙여서 마지막 음식물을 만들겠다. 마지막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전망. 마지막으로 여자가 기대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끝에 죽음입니다. 죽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먹는다. 근데 이 여자에 대해서, 이 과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언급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사렙다 과부 이렇게 나옵니다. 사르밧이 신약에서는 사렙다로 불립니다. 예수님은 이 사르밧 과부를 신앙의 표본으로 인정하고 신약에서 언급을 하십니다. 사실 현재 여자는 희망 제로, 고통과 절망이 가득해서 이제 죽음을 결심한 사람입니다. 자, 십삼 절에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 이 여자에게 죽음, 그 죽음 앞에서는 그 두려움, 그 두려움 외에 뭐가 남아있겠습니까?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 사람에게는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길은 성경적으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더 큰 두려움이 작은 두려움을 몰아낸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두려움이 우리 세상의 두려움을 몰아낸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걸 극복. 그래서 두려움의 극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가 있을 때 그 작은 두려움을 밀어낸다. 십사 절에 보면 엘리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 땅에 다시 비를 내려주실 겁니다. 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으라고 과부에게 지금 언급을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지금 과부는 바알을 믿고 있죠. 그리고 이 가뭄은 바알이 진노해서 왔다고 그렇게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합도 그렇게 믿고 있고 그 모든 백성들이 바알이 진노해서 이 가뭄이 왔다. 십사 절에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가뭄을 주시기도 하시고 비를 내리기도 내리게도 하십니다. 그러니 바알의 백성인 당신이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건너오세요라고 간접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자, 십오 절에 여인은 놀랍게도 이 말씀에 순종을 하였습니다. 정말 놀라운 믿음이죠. 이 사람 이스라엘 사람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정말 놀라운 믿음입니다. 신약으로 말하자면은 백부장의 믿음이다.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제로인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향해서, 엘리야의 입을 통해 들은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의 결심을 하고, 결단이죠. 그리고 행동을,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굽고 음식을 만들어서 먼저 엘리야에게 가져오게 하였다. 결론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십육 절에 보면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았다. 어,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는데 언제까지 그랬는가? 가뭄이 끝나는 그때까지. 마르지 않았다. 떨어지지도 않고 마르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는, 오늘 퍼서 먹고 내일 퍼서 먹고 했는데 누가 먹었는가? 여인과 엘리야만 먹은 것이 아니고 십오 절에 그 여인의 식구, 이 식구는 자기 아들뿐만 아니라 그 자신에게 딸린 그 일가 친척들까지 다 포함한다 하여, 이와 유사한 믿음은 여리고성의 라합이 그렇죠. 라합이 구원받을 때 자기와 자기에게 속한 친족들까지 다 구원을 받았다는 그 말씀처럼, 그와 같이 여러 날 동안, 십오 절에 여러 날 동안, 며칠이 아니라 가뭄이 끝날 때까지 마르지도 부족하지도 않고 하나님 계속 채워주시는 경험을 엘리야가 한 것입니다.
그릿 시냇가에서도 경험과 믿음을 쌓고 이제 마르지 않고 생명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엘리야가 경험했습니다. 그것으로도 부족하죠. 그래서 그 다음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엘리야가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삼 년 반 동안 엘리야를 준비시키시면서 영적인 훈련을 시키시는, 그래서 삼 년 반 뒤에 담대하게 갈멜산 대결이 일어나는 그 장면으로 나가기 전에 삼 년 반 동안 이렇게 훈련을 시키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래서 대표적 사건입니다. 이 사건 다음에 십팔 장에 이제 갈멜산 다음 주입니다. 갈멜산 대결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자, 그리하여 이제 더 큰 훈련으로 들어갑니다. 여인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병들어 죽었습니다. 끝내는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계대결혼. 근데 그것이 계대결혼이 당시에 이스라엘만 있은 게 아니고 이방인에게 흔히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여자도, 이 과부도 계대결혼을 했어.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었는데 왜 안 했습니까? 하니 계대결혼은 조건이 있습니다. 후계자가 없어야 됩니다. 자식이 없어야 됩니다. 이 사람은 아들이 있단 말입니다. 아들이 있기 때문에 그 계대결혼에서도 제외된 사람, 그래서 생계가 불가능한 사람으로 살았고, 자, 그러므로 이 과부에게는 아들이 유일한 희망이에요. 삶의 기쁨이고. 그런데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십팔 절에 하나님의 사람에게 정말로 원망을 하죠. 나의 죄를 기억나게 하시고, 그 당시에는 죽음이나 재앙은 죄 때문에 왔다고 다 연결을 짓기 때문에 이 말을 하고요. 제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아니, 얼마 전에 마지막으로 먹고 같이 죽었으면 이 고통을 안 당했을 거 아니냐고. 어떻게 희망이 부풀었다가 오히려 더 절망의 나락으로 굴러떨어지는 이런 일인가? 자, 여기서 보면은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마르지 않고 기름병에 기름도 마르지 않는다는 이것은 물질적 축복입니다. 그리고 물질적 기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매일 경험합니다. 매일 광야에서 만나가 내려오는 것처럼 경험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물질적 축복에 기반한 신앙이라고 하죠. 예, 이런 것을 피상적 믿음이라고 합니다. 일이 잘 되기 때문에 믿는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믿는가? 그럴 때 감사함으로 믿을 수 있습니다만은 딱 그 단계에서 이 사건이 터진 거죠. 이랬을 때 모든 것이 뒤엎어지고 원망으로 굴러떨어지는 그 지점이 되었습니다. 십구 절부터 보면 엘리야는 이 사실을 예상을 했을까요? 엘리야 입장에서 굉장히 당황스러운 장면입니다. 엘리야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는 그런 장면입니다. 잘 되어가다가 각중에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그래서 엘리야도 부르짖습니다. 어찌했어? 어쨌어? 엘리야도 모르기 때문에 상당히 당황했죠.
원망적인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지만 그렇다 해서 엘리야가 불신앙을 기도를 하는 것은 아니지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생사화복, 이 과부에게 임한 이 재앙을 선으로 바꾸어 주세요 하고 외치는데, 자, 장소가 어디입니까? 다락이죠. 이 당시 가옥의 구조는 다락이 가장 서늘하고 바람 잘 통하는 선선한 그 집에서 가장 거처하기가 좋은 장소가 다락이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과부는 엘리야를 굉장히 환대한다, 이 말씀이죠. 가장 좋은 곳에 엘리야가 거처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환대해주고 있었는데 아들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도 과부도 상당히 당혹스럽습니다. 어째서 이 과부에게 이렇게 재앙을 내립니까? 이십일 절에 세 번이나 몸 위에 엎드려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 몸을 통해서 아이에게 전달되기를 바란다는 그런 신앙적 행동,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또 부르짖습니다. 나의 하나님, 이 아이 호흡이 되돌아오게 해주세요. 지금 씨피알을 하고 있는 거죠. 호흡이 되돌아오게 해주세요. 기도로 씨피알을 합니다. 한 번도 아니고 되돌아올 때까지 계속. 나중에 갈멜산 대결에서도 보면 맨 끝장면이 이 장면 나오죠. 지중해에서 비구름이 나타날 때까지. 그때는 일곱 번. 지금 여기서는 되돌아올 때까지 간절하게 부르짖었는데 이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셨다 이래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고통을 보시는 하나님, 그리고 거기에 반응하시는 하나님, 믿고 나오는 자는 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 그래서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셨다. 우리가 이것을 기도 응답이라고 하죠. 기도 응답의 핵심은 하나님이 들으셨다. 하나님이 들으셨고 들으셨으니 아이의 생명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아들을 다락에서 안고 내려와서 아이를 돌려주면서 보시오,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자, 다락에서 엘리야가 부르짖는 소리를 과부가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이렇게 되돌려 주었습니다. 여기서 첫째로 엘리야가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 앞에 그릿 시내가에서도 경험했고 밀가루통이 매일 마르지 않는 이 경험도 하고 있지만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 초자연적인 경험, 첫째로 엘리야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오, 아들이 살아났으니 만져보시오. 엄마가 아들을 만져보고 얼굴을 대보고 그 따뜻한 것을 느껴보고, 이 아이는 몇 살이었을까요? 그래서 어린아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엘리야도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 죽은 자가 부활한다, 소생한다, 이 경험을 했고, 과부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과부의 신앙 고백 이십사 절에 보시죠. 이제야, 이제야 이 표현을 씁니다. 이제야. 지금까지는 물질적 축복 때문에 죽다가 살아난 그 경험, 밀가루통, 기름, 그래서 온 식구가 지금 먹고 살아가고 있는 이 경험, 이 물질적 축복 때문에 믿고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주님의 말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 그분이 말씀하시면 가뭄이 되기도 하고, 그분이 말씀하시면 비가 오기도 하고, 바알이 아니다. 이걸 참믿음이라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은 진짜다, 참이다, 확실하다, 믿을 수 있다. 이 고백을 했습니다. 이 과부의 신앙 고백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과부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누가복음에 사렙다 과부, 이 사건 이전까지만 해도 과부는 엘리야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을 하고는 있었습니다만, 이제는 진정으로 이십사 절에 어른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다 인정하고 바알 신앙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쪽으로 건너왔습니다. 개관을 보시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가뭄이 심해져 모든 백성이 굶주리던 때 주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방 땅 사르밧으로 가라는 명령이 주어졌다. 그곳에서 만난 과부는 마지막 한 끼조차 없는 절망 가운데 있었고 자신의 장래를 죽음으로만 바라보고 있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엘리야의 요청에 과부가 순종하자 통의 밀가루와 병의 기름은 말씀대로 끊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 집에 다시 큰 시련이 닥쳐 아들이 병들어 죽자 여인은 죄책감 속에 원망을 토로했다. 그때 엘리야는 아들을 다락에 두고 세 번 엎드려 부르짖었고 주님께서 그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와 살아났다. 과부는 살아난 아들을 받아 안으며 이제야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요 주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고백했다. 이 사건은 절망과 죽음의 자리에서도 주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주님께서 들으시는 기도는 생명을 일으키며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참되다는 사실을 드러낸다. 자, 첫째, 엘리야의 말대로 했을 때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이유는 십사 절에 그 보시면 엘리야의 말대로 나와있죠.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다.
그렇게 했을 때 십육 절에 주님께서 엘리야를 시켜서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엘리야의 말대로 했는데 주님의 말씀대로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이 순종할 때 그 순종을 통해 그 하나님 말씀의 성취 여부, 그 결과가 드러난다. 자, 그 말씀이죠. 예, 엘리야의 말대로 했을 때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 증명되고 드러납니다. 두 번째로 저희 죄를 기억나게 하시고 라고 반응한 이유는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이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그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재앙은 죄의 결과가 아니냐. 인과응보. 오늘날도 우리에게 이런 사상 여전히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대-, 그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지은 것이 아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그래서 과부는 이해를 못했지만 결론적으로 과부는 바알의 신앙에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신앙으로 건너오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 그 사실입니다. 자, 다음에 엘리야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라는 말씀은 기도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서 기도응답을 받았다. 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그 장면이 기도응답입니다. 들으시고, 엘리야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할 때 이 들으시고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 비로소 생명이 일어나고 또 그 권능은 하나님께 있다. 엘리야가 부르짖는 기도의 사람이 언제 되었을까? 적어도 기록된 바로는 그릿 시내가의 경험, 통에 밀가루가 마르지 않는 정말 사십 년 광야의 그 일용할 양식의 경험, 그리고 죽은 아이가 소생을 하는 이런 경험, 그 외에도 기록되지 않은 잔잔한 경험들을 통해서 엘리야의 믿음이 견고하게 또 더욱 하나님을 믿고 간구하는 사람으로, 그래서 갈멜산의 대결이 가능했지 않는가. 자, 아담스 바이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엘리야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 아이의 호흡을 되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그 아이가 살아났다. 기도같이 주님, 사르밧 과부처럼 마지막 한 줌과 몇 방울의 기름만 남은 절망 속에서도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게 하소서. 죽음과 원망의 현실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부르짖게 하시고 주께서 제 소리를 들으심을 믿게 하소서.
살아난 아들을 받아든 과부처럼 저도 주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